에스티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입니다. 현재 시각은 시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에스티팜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걱정하실 일 없도록 전일 나왔던 이 호재들을 이번 영상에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 구독 버튼 한 번, 좋아요 버튼 한 번이 영상 제작 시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같은 주주로서 힘내라 라는 의미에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전일 기사를 참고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 기사입니다. 길리어드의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빅타비가 육 세 이상 소아청소년 감염인 적응증 확대에 승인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아래 내용 추가로 보시면 길리어드 사이언스 코리아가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빅타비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육 세 이상 소아 및 청소년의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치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적응증을 확대 승인받았다고 바로 어제 밝혔습니다. 이번 승인으로 빅타비는 성인과 육 세 이상 체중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인 소아 감염인에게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말을 했고, 이에 따라 빅타비는 국내 이 세대 통합효소 억제제 계열 최초로 육 세 이상 소아청소년 성인 연령 모두 사용 가능한 치료제로 인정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바로 어제 기사고요. 이 적응증, 이 적응증 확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구월달 뉴스를 참고하시면 중국의 우시그룹이 공급했던 연간 수조 원 이상 팔리는 블록버스터인 길리어드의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빅타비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했다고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 빅타비가 육 세 이상 소아 청소년 감염인 적응증 확대를 승인을 받았고요. 점점 하나씩 계약이 늘어나고 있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 적응증 확대가 되면서 삼성바이오처럼 이 삼마처럼 주가가 확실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공유했던 지난 기사들을 참고해 보시면 미국의 중국 규제에 블록버스터 일감 따낸 에스티팜이라고 팔월 이십이일에 기사가 났었습니다. 예상으로는 길리어드의 빅타비를 수주했다고 말을 했고, 저분자 씨디엠오 사업 확장 기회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래 내용 추가로 보시면 에스티팜은 팔월 이십일일 연간 수조 원 이상의 글로벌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신약의 원료의약품 공급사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길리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한 글로벌 대형제약사는 중국에서 공급받던 물량을 최근 갑자기 에스티팜으로 거래처를 바꿨다고 말을 합니다.
미국의 대중국 바이오 규제인 생물보안법이 오는 구월 미 하원 전체회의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예상보다 빨리 조치를 취했다고 말을 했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중국으로부터 빼앗긴 거래처를 에스티팜이 되찾았고 대형 제약사 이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빅타비 공급 물량을 수주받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이 적응증 확대가 되면서 수요 물량은 가파르게 증가할 것으로 에스티팜은 현재 주가가 주춤하고 있지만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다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속적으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이 추가 매수 시점이 언제인지를 말씀을 드리겠고, 또 단기적으로 상승했을 때 차익 실현할 수 있게 이 분할 매도 시점이 언제인지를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장기적으로 보셔야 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오 년을 지나 이십육 년에는 글로벌 일 위 수준의 올리고 생산 능력을 갖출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일이 없습니다. 현재 뭐 고점에 물려 계셨다 치더라도 수익이 줄어들 뿐 손실은 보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씨비 물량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에 대한 리스크가 없지 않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장기 투자로 물량을 꾸준히 늘려가실 때도 평단을 계속해서 낮게 유지하면서 물량을 모아가셔야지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이 낮은 평단을 유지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에스티팜 대응 전략 핵심 매매법 자료인데요. 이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종목인 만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 상승 채널의 이 하단부에서 분할 매수, 단기 고점에서의 분할 매도, 이러한 전략이 물량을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물량 모아가시면서 정확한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내는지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제가 만들어낸 신호를 참고해 보시면 이렇게 상승 채널의 하단부를 제대로 표시를 해주면서 이 신호 화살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하시면 중간에 매수하셨다고 해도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다른 종목으로도 이 중간에 종가에 매수하셨다 하더라도 시월 십육일 화요일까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이전 칠월에는 삼 일 동안 종가에 매수하셨다 치더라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식 다섯 가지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매매 전략으로 혼자 하시기 버거우신 분들, 진입하셨다가 물리셨던 분들 또한 정보를 추가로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에스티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만든 신호와 함께 대응 전략집 한번 받아보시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해서 대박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스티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집과 신호 탐색, 이 신호 수식 다섯 가지를 제가 공유해드리겠고요. 이러한 대응집 받아보시고 이번 하반기부터 길게 내년 말까지 이 에스티팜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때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약바이오주가 시장의 중심에 서 있고 기술 수출하는 회사들이 주도 섹터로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 에스티팜의 부진한 변동성을 보여주는 동안 다른 회사들은 두 배에서 세 배 이렇게 펌핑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 포착된 신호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들의 움직임이라고 해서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사인을 주는 건데 제가 직접 쓰고 공유했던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매수 신호 포착 이후에 주가가 확실하게 상승하는 것이 보일 겁니다. 바로 오늘 시월 십팔일에 이 신호가 나온 거고요. 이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그 주가가 급등을 하고 또 화살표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이 상반기 안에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수혜주 종목을 제가 발굴을 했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미 재료는 준비가 된 상황이고요. 이 화살표가 나온 자리에서부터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시면 되겠고, 과거의 차트를 보셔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바로 팔월 한 달 동안 나온 급등이고 현재까지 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준비를 끝마쳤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곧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안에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한번 꼭 잡으셔서 인생 한번 바꾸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야 서서히 올라와 주고 있는, 이제야 하나 두 개씩 포착이 되고 있는 이 타이밍에 조금씩 물량 모아 가시면서 꼭 한번 이 수익 보는 즐거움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이때의 평단 만 천 원에서 만 구천 원까지 이렇게만 보셔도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겁니다. 제 목표는 지금 운영하는 채널, 이 채널의 성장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현금 요구나 가입비 일절 없으니까 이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종목 받아서 한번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또 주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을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시면 종가에 매수하셔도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 이때도 동일하게 종가에 매수하셔도 삼 일 동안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이 종목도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셔서 사 일 동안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고, 이 종목 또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종목들 모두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도 동일합니다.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하시면서 십 일 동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고, 사 일 동안 삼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확한 타점에 이 수식 신호에 진입하시면서 수익 내는 즐거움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말고 이 실시간 추천 종목 제가 일주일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순덕 또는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이런 기회를 한번 꼭 잡으셔서 수익으로 연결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용기를 한번 내시고 저 순덕이가 정말로 자신 있는 이 신호와 함께 정확한 타점에 매수 매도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것 하나도 없으니까 잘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참고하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